이, 삼이 있습니다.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에이인데 이를 넣으면, x에 이를 넣으면 이에이 마이너스 삼에이니까 마이너스 a로 가고요. 삼을 넣으면, 삼을 넣어서 x에 삼, 삼에이 빼기 삼에이는 영으로 갑니다. 그 다음 에프엑스의 치역을 다시 정의역으로 하고 x를 공역으로 한대. 이, 삼을 공역으로 하는 g가 있대. 근데 지엑스는 여기 있죠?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b입니다. 문제에서 에프엑스를 먼저 하고 g를 넣은 게 항등함수래. 항등함수면 이로 시작하면 이로 끝나고 삼으로 시작하면 삼으로 끝나야 항등함수다. 맞죠? 그러면 마이너스 a를 넣었을 때 g에 마이너스 a를 넣었을 때 이가 나오고 g에 영을 넣었을 때 삼이 나온다는 말이다. G에 영 넣어볼까? 영이 만만하니까 b는 삼이다. G에 마이너스 a 넣어볼까? A제곱 마이너스 a를 넣어볼까? 마이너스 이에이 b가 뭐였죠? 삼이다. 그게 이래요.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은 영. 그러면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. 그럼 a는 뭐가 된다? 일이 된다. A는 일이고 b는 삼이다. 둘이 더하면 사가 답이 됩니다.